자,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미장입니다. 뉴질랜드 미장의 뉴스 플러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예, 아무튼 뭐, 주택 금리도 조금씩 내려가고 있고, 빨리 이번엔 좀 빠르게 피드백이 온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뭐 좋은 일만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뉴질랜드 날씨도 좋아지고, 예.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연예인들 중에 가장 바쁜 연예인이 있대네. 누굴까요? 박보영. 박보영. <laughs> 아, 재미없나? 예, 아무튼 숙제하겠습니다. 예. 자, 처음 뉴스. 집 구매 매도 가격보다 얼마나 낮은 가격으로 제시해야 할까요? 더욱 현실적인 주택 판매자는 매수자를 찾고 있으며 낮은 이자율로 바로 가격을 상승시킬 것이라고 기대하는 사람은 실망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어로직의 데이터에 따르면 매도 가격과 매도 가격의 격차가 약간 좁아졌습니다. 작년 중반에는 매매 가격이 일반적으로 매도 가격보다 5% 정도 낮았지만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그 차이가 4%로 낮아졌습니다. 이번 주기에서는 GFC 이후로 격차가 이렇게 벌어진 적이 없습니다. 당시 매매 가격은 매도 가격보다 10% 이상 낮았습니다. 코어로직의 수석 부동산 경제학자 켈빈 데이비스는 판매자들이 매도 가격을 점점 더 현실적으로 제시하고 있는 것이 타당하다고 말했습니다. 시장이 강화되고 있다는 신호는 아니지만 가격이 점점, 점점 더 현실적으로 변해가고 있으며 매출이 증가할 수 있는 배경이 될 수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페스 파트너스 경제학자 에어 맥나이트는 구매자가 시장 침체를 기회로 삼아 더욱 적극적으로 협상하려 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9월 전국적으로 판매된 주택은 5,816채로 2023년 대비 9월 대비 1.1% 감소했습니다. 계절적으로 조정하면 8월 대비 1.8% 증가했습니다. 왕가레 이브스에서는 부동산 영업사원으로 일하는 브룩 깁스는 판매자들이 시장에 나와 있는 매물과 주택의 판매 가격을 살핀다고 말했습니다. 같은 시장에서 파고 파는 경우 사과 대 사과입니다. 직역이 약간 이상하지만 아무튼 한 곳에서 가격을 받고 다른 곳에서 더 비싼 가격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부동산은 더 이상 우리에게 쓸모가 없으니까 팔고 다른 곳으로 옮겨가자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부동산 연구소 최고 경영자인 존 베어드는 공급업체들이 기대치를 조정하고 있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아무튼 가격이 떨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팔려고 들면 가격을 낮춰야 된다는 건데 작년, 재작년에 워낙 높은 값에 팔렸고 지금은 가격이 떨어지고 있고 매물도 지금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팔시려는 분들이 가격적 현실적인 가격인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2, 3년 전에 산 사람들이 이제 박이 터지는 거야. 제가 이제 사지 말라고 했을 때, 근데 제가 제 말을 다 들으란 건 아니지만 그 당시에 저는 사지 말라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산 분들이 지금 집의 판매 가격조차도 지금 그 value가 잘 안 나와요. 작년, 재작년에 예를 들어 1.3 million 정도의 오클랜드에 집 산 게 지금 1.1 million으로 가격이 나오기 때문에 융자할 수 있는 은행 옮기는 것도 지금 어렵습니다. 예. 이 상황은 저는 솔직히 아직 시작이 안 됐다고 봐요. 예, 11월 대선 끝나고 제 생각이에요. 제가 이걸 바라는 게 아니고 제 생각에는 이제 경기 침체가 본격적으로 들어가면 정말 부동산 시장에 큰 문제가 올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솔직히 대비할 수 있는 거는 지금 부동산 매매를 거래 제한을 외국인도 풀어야 돼요, 지금. 예. 더 있다 풀면은 늦어. 예. 요거를 하면 유학이나 모든 부분에 있어서 많이 올 거거든요. 그럼 주택 가격이 좀 보존될 수 있는데, 근데 정부가 뭐 주택을 띄우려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인 가격으로, 예, 그러니까 판매자는 가능한 한 이제 가격을 좀 현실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거는 코로나 전에 산 사람들은 가능해요. 싸게 샀으니까. 근데 이제 작년, 재작년에 산 사람들은 워낙 돈을 많이 줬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네고가 제가 그때 항상 얘기하던 집값 deposit 날아갈 수 있다. 예. 근데 10만 불 벌려고 생각해봐라. 세가 빠진다. 이 얘기 제가 했었는데 이게 지금 상황이 그렇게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가장 힘든 거예요. 코로나 전에 뭐 예를 들어 뭐 1.3 million 한다면 코로나 전에 한 7, 80만 불 샀던 집들이 많게는 90만 불 샀던 집들이 지금 1.3까지 갔는데 그게 지금 현재 한 1.1 million 정도 거래가 되어 있어요. 이제 하나 제가 샘플 하우스가 있어서 말씀드린 건데 그게 문제예요. 근데 7, 80만 불에 산 분들은 당연히 90만 불까지 팔 수 있지. 근데 문제는 이제 13만, 130만 불에 판 사람들이죠. 예, 하여튼 집을 팔려고 들면은 좀 현실적으로 내야 되고, 이제 근데 이게 기회라는 게 있어요. 지금 은행에 제가 이쪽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 연락을 주시면 되는데, 이게 은행이 가져가서 나한테 잘해줄 거다라는 생각은 죄송하지만 1도 하지 마세요. 예.
제가 뉴질랜드는 얘기 드렸죠. 무한근 담보라고. 그렇기 때문에 걔들은 이 나머지 손해된 부분을 개인한테 얹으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bankrupt 당하면 경제 생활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안 당하는 게 좋습니다. 되도록이면. 근데 요거 한국 변호사들도 잘 몰라요. 제가 아는데. 이거 잘 아는 사람 많이 없어. 예. 머리 진짜 아픕니다. 예. 머리 아픈 게 아니라 경제 생활 자체가 안 되고 돈을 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도 안 해야 되는데 요거는 그때 그 시간적으로 그 부동산 권고가 내렸을 때 빨리 처분해야 돼요. 근데 그때 당시에도 사람들이 어떤 생각하냐면 야, 이거 잘 될 거다. 은행이 가져가도 날 도와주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런 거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을 얻고 싶으면 저한테 한번 연락 주세요. 제가 어떻게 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아무튼 현실적인 가격으로 내놔라 라는 얘기입니다. 예. 자, 다음 뉴스. 뉴질랜드의 침체된 경제가 수천 명의 키위족을 호주로 끌어들인다. 이게 지금 계속 문제죠. 예. 호주와 뉴질랜드는 이웃이자 친구이며 스포츠 경쟁자입니다. 하지만 지난 몇 년 동안 그들은 매우 다른 운명을 겪었습니다. 불과 2년 만에 세 번째 경기 침체를 맞은 가운데 상당수의 키위들이 더 밝은 경제 환경을 찾아 호주로 이주하고 있습니다. 올해 멜번으로 이사한 알렉스 캐시모는 생활비가 통제 불능이 되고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뭔 얘기야 이건 또. 그와 아내 타야는 2021년 가격이 정점을 찍고 공식 기준금리가 0.25에서 최고 5.5%로 급등하기 직전에 오클랜드에 집을 샀습니다. 그는 엄숙하게 웃으며 양쪽의 샤프트라고 말했습니다. 대출 상환 이자율은 뉴질랜드 중앙은행이 정한 현금 이자율보다 높기 때문에 소개 혜택이 만료되었을 때 주택의 담보대출 상환액은 2% 정도에서 7.15%로 늘었습니다. 박살 나는 거지. 이거 진짜 큽니다. 5%면은 심각해요. 예. 저와 같은 시기에 집을 산 친구들이 있어요. 그들은 집을 팔았습니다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들은 보더콜리 로닌을 데리고 뉴질랜드, 그 보더콜리 그 강아지, 뭔 소린가 했네. 데리고 호주로 이사한 뒤 급여가 크게 올랐습니다. 타야는 큰 헬스장을 관리합니다. 알렉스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더는 임금이 더 높습니다. 저는 제 아내와 20에서 25%의 급여 인상을 받았습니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시장은 10에서 15, 뉴질랜드에 비해서 10에서 15% 급여 인상을 받았습니다. 경기 침체한 나라의 국내 총생산이 2분기 연속 감소하는 경우를 말했습니다. 키위족은 어려운 2년을 견뎌냈습니다. 뉴질랜드 ANZ 은행의 수석 경제학자인 샤론 졸너는 연속 2분기 GDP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3중 경기 침체가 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매우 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 침체는 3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뉴질랜드 살기 힘들어서 2% 7% 나니까 막 힘들어서 호주로 갔는데 지금 괜찮다. 멜번 근데 멜번 좀 애매하던데. 아무튼 근데 이게 시민권자들 이 젊은 친구들 가는 걸 막을 수 없는 게요. 호주가요. 시드니나 이런 대도시는 그런데 약간만 벗어나면 집값이 그렇게 안 비쌉니다. 예. 그리고 월급은 세고. 그러니 당연히 시민권자들이 가는 거 맞죠. 그러니까 뉴질랜드가 지금 경쟁력을 잃는 게 문제예요. 이거를 나간다고 뭐라 할 게 아니라 지금 제가 볼 때 이 뉴스 자체도 결론은 그래 냈을 거야. 제가 볼 때는. 이걸 낼 수밖에 없어요, 지금. 예. 그러니까 뉴질랜드 사람들이 많이 갈 수, 그럼 뭐 어떡할 거야, 이거를 지금. 예. 제가 볼 때는 빨리 이민을 열던지 그거밖에 방법이 없어요. 이민 열어서 좀 이민과 투자가 좀 늘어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지고 아끼다 똥 된단 말이 제가 그 얘기예요, 이게. 예. 가는 사람 어떻게 막, 그럼 더 줘, 돈을 더 줘. 현실적으로. 그것도 아니고, 지금 정치가 문제면 정치가. 이민은 막고, 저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투자라든가 이런 사업 비자를 약간 해서 좀 사업을 좀 장기간에서 영주권 준다고 개런티하면은 와서 하거든요. 이게 오다 보면 이게 뭐가 되거든. 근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투자 이민은 솔직히 진짜 비현실적이고 지금 제가 볼 때는 애매합니다. 예, 모든 게. 예, 아무튼 걱정이에요. 이게 지금 저는 언젠간 열 거야. 지금 부동산도 제가 볼 때는 지금 기사 나온 거 보니까 부동산도 열 가능성이 많아요. 근데 저는 고민한 건 뭐냐. 타이밍이 늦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타이밍이. 아무리 좋은 것도 먹고 싶은 사람이 타이밍이 있다면 타이밍이 늦어지면 이거는 끝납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걱정되는 부분이 그거예요. 예. 아무튼 뭐 어떻게 뉴스를 한번 또 여러 가지 뉴스가 많은데 뭐 하려면 뭐 한도 끝도 없으니까 이제 뉴스 보면 이제 많은데 아무튼 뭐 제가 좀 두 개 픽업했는데 어떻게 괜찮았나요? 예, 아무튼 앞으로 더 좋은 뉴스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 한번 계속 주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조금 지금 뭐 힘들거나 융자 이런 것들 힘든 분이 있으면 연락을 주세요. 제가 이런 부분 제가 잘 아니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분들은 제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무튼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